자, 논산 출장 레슨 가는 길에 우리 또 송관장님네 어, 무슨 고등학교죠?
지금 논산 대건고등학교라고요.
논산 대건고 모교죠? 고등학교 모교.
예, 예, 저 고등학교 모교가 있, 있네요.
예.
여기 가니까 논산 왔는데.
어, 요, 여기 아닙니까?
예, 여기 논산.
아, 논산 대건 중고등학교네.
네, 유명했는데 요즘에는 뭐 이렇게
어.
다 이렇게 있고.
이야. 학교 엄청 커요.
예, 예, 여기가 예전에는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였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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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율형.
자유형 사립고등학교. 야.
자, 예, 저기 지금 논산의 연무문화체육센터, 예, 홍 관장님 그룹 레슨 이렇게 왔습니다. 예, 굉장히 좋은 날씨에 아, 시간이 세 시간 좀 넘게 걸렸어요. 짐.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맞네.
안녕하세요.
아, 체육관이네.
예, 여기 맞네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식사도 못 하셨다며.
아, 지금 괜찮습니다.
예, 지금, 예, 괜찮습니다.
네.
아침에 좀 뭐, 좀 왔어요? 아, 예, 괜찮습니다.
네네. 일단.
아, 그럼 뭐 어떻게 뭐 김밥을 털러 하다가
아니, 괜찮아요. 괜찮, 괜찮아요. 예, 어제 늦게까지 먹어가지고 밥을.
예.
술을 술도
<laughs>
제가 그냥 진행을 제가 그래도 홍 과장님하고 만난 적 있고 그러니까 제가 그냥 진행, 예, 그냥 대충 제가 진행을 할게요.
네, 네. 예.
예, 먼저 저기 하여튼 멀리에서 이렇게 와주신 우리 홍 관장님께 좀 예, 깊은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하고 <laughs> 우리 많은 우리 그 독사문화 그리고 어, 금강 족구단에 이게 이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멀리서 오셨으니까요.
아, 예.
하여튼 오늘 그 홍 관장님 그 지도에 따라서 하여튼 우리가 잘 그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우리 안축차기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여기서 디딤발은 여기, 그죠? 일반적으로. 그리고 자세도 전진성, 그죠? 여기서 들어가면서 땅 차면 어디로 갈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으로 갈 것 같죠? 근데 이렇게 치면은 다 일 번으로 가요. 왜 그러냐면은 이 정렬이란 게 있는데, 일단은 디딤발을 요 뒤로 짚고선 돌려봐야 우리는 골반 원형으로 돌리죠. 팔 돌려보세요. 이것도 팔 다 원형이고 허리도 원형이기 때문에 얘도 원형이에요. 어디에요 지금? 저기죠. 예, 근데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 처음에 오시면 한 다섯 개 정도 차요. 다 이렇게 쓰세요. 다.
그래서 돌려보니까 가운데 있는 그 양궁 간역이 있는데 양궁 간역을 맞추세요 하면 다 못 맞춰요. 한 열이면 아홉은 못 맞춰요. 그래서 이유는 그거다. 디딤발이 멀어서 그래요. 머니까 돌리다 보니까 이쪽이에요. 이런 내용도 아마 모르셨을 거고. 그러면은 홍관장님, 그러면 디딤발을 요렇게 넣으면은 가운데 맞나요? 어, 가운데 가죠. 얘는 가운데 간단 말이에요. 가운데 딱 가죠? 어, 요거예요, 요거. 일단 요거 정렬, 요 정렬편은 제 영상에도 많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 엄지발가락 라인이 가운데면은 여기는 저 일 번이네요. 그럼 삼 번은 어떻게 치나요? 그럼 삼 번은 좀 더 앞으로 가는 게 맞나요? 어, 정답. 딱 가죠. 이 라인으로. 이렇게 되는 게 정렬이에요, 정렬. 그렇게 돼서 우리 조금 쉽게 가려면은, 아, 그러면은 나 일로 쳐야 되니까 디딤발을 여기 해야 되고, 우수비 쪽으로 차려면 디딤발을 좀 한 요 정도 오면 되나? 이게 아니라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간단하게 하는 방법. 그냥 딱 서가지고 여기다 딱 붙여놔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 디딤발이 맞아요. 이 거리, 거리 조절도 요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서 했어. 멀죠? 요거는 가까워. 어, 여긴가? 좀 머네? 오케이, 여긴가? 그래서 타격기 훈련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손, 앞굽이와 손 거리가 얼추 감이 와요. 이게 실전 거리감이에요. 이 훈련을 하다 보면 거리감이 생겨요. 그러면은 오케이, 요렇게 해서 치면은 가운데 내가 이쪽으로 갈 것 같아. 그러면 발을 일로 와서 그냥 올려보는 거예요. 지금 보면 어때요? 한 이쪽 너무 많이 갔죠? 그러면 한 일로 오는 거예요. 이 발 모양대로 또 어, 그럼 여기가 여기다. 이걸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얘를 신경 써라. 그러면은 저쪽 모서리 쪽을 노리려고 한다면은 얘는 어때요? 모서리 벗어났죠? 방향이. 어, 너무 과했네? 아, 요 정도면 되겠네? 오케이. 여기가 맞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너무 요 디딤발은 신경 쓰지 마시고 요렇게 느낌이 있어요. 딱, 아, 요 정도? 오케이. 요 정도 치면은 어, 딱 모서리 가겠네. 이런 게 있어요. 우수비 쪽? 아, 너무 많이 왔네? 여기서 아, 요 정도? 어, 딱 가겠네. 이렇게 정렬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운데로 찰라고 하는 게 맞아요, 틀려요? 딱 봐도 틀리죠? 어, 이게 기본이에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공격 초보분들이 여기서 허리를 돌려서 원형으로 쳐야 되는데 여기서 가운데로 찰라니까 딱 굽어진다. 굽어져서 치니까 발 모양 또 저쪽이다. 어. 그래서 우리는 타법이 무릎을 굽었다 치는 타법이 아니에요. 우리는 여기서 임팩트 때는 안축이 아니라 얘를 계속 미는 허리 스윙이 될 거예요. 허리 스윙. 예를 들면은 왜 허리 스윙이 좋냐? 여기서 같은 각도로 날아가는데 무릎으로 빵 쳤어요. 그러면 얘를 공을 많이 밀 수가 없죠. 대신에 임팩트는 엄청 강하고 스윙 스피드도 빨라져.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스윙 스피드를 빠르게 가기 위해서 몸을 많이 써요. 빡 이렇게 찬단 말이에요. 한 번 찰 때마다 숨이 엄청 가빠지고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가다가 한 칠 점 오 미터짜 엔드라인에 떨어진단 말이에요. 힘들고 엔드라인에 떨어져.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차는 건 없지만 이 구간을 엄청 많이 밀어준다면은 볼은 어떻게 될까요? 그거보다 좀 멀리 가겠죠. 같은 직선 타일지언정. 그죠? 그러면은 임팩트를 줬을 때랑 허리로 길게 길게 밀어쳤을 때랑 얘가 더 많이 간다면은 속도가 더 빠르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근데 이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직선타를 아웃이 돼. 아웃이 되는 거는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다운시키는 방법은 엄청 쉬워요. 그거는 제가 뭐 영상에는 많이 안 알려줬지만 일단 알려드릴 거고, 일단은 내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직선타로 이렇게 힘있게 칠 수 있는 요 정도가 한 속도가 한 칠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여기서 만약에 무릎을 친다. 어때요? 어, 이렇게 힘만 들고 힘만 들고 볼은 볼대로 안 밀려간단 말이에요. 한번 보세요. 몇 개 더 쳐볼게요. 힘 안 들고 그냥 어때요? 지금 이렇게 힘을 낼 수가 있는 사람이 없죠. 아마 혼자 계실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도 저도 못해요.
<laughs> 이렇게 해놓고 떨어뜨리는 게 쉽다 그랬어요. 엔드라인으로. 그러면 사람들이 여기서 날아갈 때 이렇게 어? 타격기를 치는데 이거 다 아웃 아닙니까? 라는 문의가 많이 와요. 어, 그러면 저는 우리는 일단 홈런 타자를 만들고선 인을 시킨다. 저희는 이런 원리고요. 그럼 이렇게 만약에 아웃이 자꾸 되잖아요. 아웃이 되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타점을 올리라 그러죠. 지금 우리 스윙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자예요. 아마 지금 이렇게 일자가 되시는 분들이 없을 거야. 근데 우리 훈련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묵직한 볼이 나가는 거고, 여기에서 나가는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이 일자로 가는 스윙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정렬에 대한 부분 어느 정도 정립이 됐고요. 그 다음에 힘을 내는 부분 어, 정립이 됐죠. 무릎을 굽혔다 피는 게 세냐, 아니면은 허리를 많이 쓰는 게 세냐라는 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렸죠. 어, 제가 이제 무릎을 굽힐 때 살살 친 게 아니잖아요. 푹 떨어지죠. 그래서 이 스윙을 가지고 우리는 메인 스윙이라고 해요. 메인 스윙. 그래서 우리 이 훈련을 많이 하는데 굉장히 고통스러운 훈련입니다. 메인 스윙. 자, 우리 송관장님 모실게요. 네, 일로 와보세요.
아, 자, 자, 몸도 안 풀었네.
<laughs> 그나마 우리 체육관에서 훈련을 오래 하셔서,
아니, 저 몸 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 제가 철한 얘기가 아니라, 자, 우리 메인 스윙 어떻게 하죠? 메인 스윙. 그래서 한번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메인스윙.
메인 스윙 천천히. 어, 메인 스윙.
일단 다리를
어, 자,
들어서 이렇게 허리를 허리를 끌어서 쭉 밀어주는데, 아, 이게 많이 힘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이게 정말.
아, 제가 할게요.
<laughs>
이 메인 스윙, 우리는 타격이 된 스윙이 아니라, 어, 예를 들면은 문을 열잖아요. 문. 문을 열면은 지금 이렇게 반원식으로 열리죠. 그럼 얘가 지금 문이에요. 열었어. 닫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닫아요? 이렇게 닫죠. 이게 메인 스윙인 거예요. 근데 요 와중에 디딤발이 닫혀 있으면은 여기서 더 이상 안 닫히는 거예요. 근데 공은 지금 어디냐면 요 하얀 선에 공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놓고선 닫아보니까 여기서 더 이상 안 가. 요런 실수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 디딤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열어야죠. 어, 열면은 열 때 이게 편하거든요. 그럼 공까지가 벌써 공간이 얼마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잘 치기 위해서는 얘는 열고 이 골반 버티는 거는 제 영상에 많이 나와요. 버텨서 나와야 된다. 그래야 꼬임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힘있게 칠 수 있는 꼬임이 생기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보통 다들 신용을 하시면은 딱 이럴 거예요. 얘는 이미 굽었기 때문에 피는 걸 써야 돼. 얘는 여기서 피는 걸 안 쓰면은 이렇게 갈 거예요? 아니잖아요. 이렇게 굽었, 굽었으면은 일단 공은 얘를 써야 돼. 여기서부터 벌써 틀렸다는 얘기지. 예. 우리 다리는 그러면 얘 이렇게 질문이 저한테 많이 들어와요. 제가 다 케어해 주는데, 아니 홍관장님도 슬로우 모션 보면 다리, 다리 엄청 굽는데요. 막 이렇게 굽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굽는 거는 억지로 굽는 게 아니라 채찍을 쫙 늘려놨어. 그죠? 늘려놨어. 그러면 갑자기 손잡이를 딱 잡고 여기서부터 탕 쳐요. 그럼 얘가 이렇게 가죠. 얘가 억지로 굽는 거예요? 아니죠. 그래서 팔만 신용을 봐도 이게 억지로 굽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허리에 꼬임 받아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틀리죠? 얘는 허리를 쓰는 것 같죠? 굽어졌지만. 근데 무릎으로 치면은 이게 지금 무릎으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만 무릎 아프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가장 중요한 메인 스윙을 한 십 분간 같이 연습하시면서 제가 잘못된 동작을 잡아 드릴 거예요. 요 메인 스윙 연습은 뭐 심심할 때마다 딱 잡고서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보세요.
올려놓고, 근데 너무 올리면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요 높이에서도 직선 유지가 돼요. 근데 다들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떨어질 거야. 아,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낮게끔 해가지고 쭉쭉 당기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래도, 예, 그래도 우리 <laughs> 배우신 분이라,
연습 많이 했죠. 자세만 그러고 또 공 만나면 안 그래요.
예.
공 만나면 막 이렇게 쳐요.
제, 제, 제 친구, 어, 친구가 아니라 제 후배, 동생, 축구하는 최강부 선수들도 이거 해봐라.
어렵더라고.
안 돼요.
안 돼요.
막, 막 이렇게 해, 막. <laughs> 찰 때는 이렇게 막 잘 차면서.
하도 영상을 많이 봐서 홍 관장이 따라하려고.
예. 요거 한번 제가 한번 싹 잡아 드릴게요. 오케이.